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에라입니다. 오늘도 눈이 되게 많이 내렸네요. 밖에 완전 하얗게 소복히 쌓였어요. 아마 제설 작업을 안 했으면 더 많이 쌓였겠죠? 평소처럼 화상 과외도 하고 제가 에뛰드하우스 뷰티즌 육 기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에뛰드하우스 뷰티 ambassador로 일 년 동안 활동을 하는 건데 그 전에 이 개월 동안 교육을 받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아마 원래 교육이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온라인으로 진행을 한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화상과외를 하고 그 다음에 두 시간 동안 이 교육을 받고 그리고 또 집에서 홈케어 같은 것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오늘도 집순이의 하루를 보내러 가볼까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 못난이 김밥이랑 동태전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곧 수업에 들어가야 돼가지고 커피를 만들어 볼게요. 얘는 더치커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저는 오늘 요거 그냥 마셔볼게요. 그냥 컵에다가 뜨거운 물을 붓고 물을 잘라가지고 넣으면은 뜨거운 더치커피 홈카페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저는 얼른 이거를 들고 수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Do you have the writing with you or do you want me to share the screen?
Share the screen.
All right. So if you're ready, please begin.
With the development of technology, privacy violation. I I don't know like what Mother Nature is thinking.
Oh, okay.
<laughs>
So you kind of think that Mother Nature exists, right? So it's the nature that controls everything. I have to end this class, so do you have any questions?
Oh, no.
No? If you do, um, feel free to ask me on Friday as well. Okay?
Okay.
All right, thank you so much, and I'll see you on Fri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수업을 끝나고 바로 에뛰드 뷰티즌 수업을 두 시간 동안 들어야 돼요. 그럼 저는 얼른 또 수업을 들으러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분들의 시작을 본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처럼 이런 교육으로 참여해 주신 분들도 이 여기에 다수 계시고.
음. 제가 아까 짧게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저는 이번에 레페리 소속사와 에뛰드 하우스에서 진행하는 뷰티즌 육 기 크리에이터가 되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올해 한 해 동안 브랜드 endorser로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유익한 정보도 주고 크리에이터로서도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아닐까 싶네요.
제가 다음 주면은 대학교 개강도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대학교 학기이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뭔가 좀 더 효율적인 것들을 많이 하면서 한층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요즘 문득 드는 것 같아요. 요즘은 계속 집에 있어가지고 되게 뭐라 그러지? 집순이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있지만 또 언제 또 이렇게 집에 오래 있어 보겠어요, 저희가 살면서. 그래서 그냥 살아가면서 집에 있을 시간을 이번에 몰아가지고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전 집에서도 최대한 효율적으로 많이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살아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뷰티즌 수업을 잘 듣고 왔고요. 조금 출출해가지고 남은 동태전이랑 자몽을 좀 먹을게요. 속 알맹이만 이렇게 빼가지고 먹거든요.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한 볼에다가 옮겨가지고 먹는 편이에요. 꺼끌꺼끌한 껍질이 없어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주스 먹는 것 같이 톡톡 터져서 되게 맛있어요. 오렌지보다는 조금 더 쓴맛이 있는데 뭔가 더 깊이가 있는 맛이어가지고 저는 자몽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약간 호불호 갈리는 음식들을 조금 좋아해요. 약간 민트초코, 훠궈, 마라탕, 하와이안 피자 이런 거 좀 좋아해요. 밖에 눈이 완전 많이 왔어요. 뭔가 눈이 계속 내릴 듯 안 내릴 듯 하는 것 같은데 날이 추워가지고 눈이 다 녹질 않았나 봅니다. 그래도 뭔가 집에 있을 때는 눈이 이뻐 보이고 밖에 나갔을 때는 눈이 조금 차갑고 그러네요. 저는 조금 누워있었는데 방금 영국에서 붙였던 택배가 배달이 왔다고 해서 한번 보러 가볼까요? 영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가 많이 안 떠서 좀 늦게 올 것 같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요. 일단 보겠습니다. 짠! 여기가 왔어요. 제가 아는 언니한테 부탁했는데 정말 너무 정성스럽게 싸줘가지고 오면서 문제가 있었는지 바퀴가 빠졌더라고요. 그건 제가 감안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무사히 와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홈케어를 하기 시작했어요. 겨울에 얼굴이 많이 트고 저는 얼굴에 홍조가 있는 편이라 촉촉하게 관리를 안 해주면 더 빨개질 것 같아서 홈케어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를 보니까 뭔가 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매일 볼 때는 어, 효과가 있나 모르잖아요. 왜냐면 제 얼굴 매일 보니까. 카메라를 켜고 보니까 홈케어에 약간 효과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제가 자기 전에 약간 홈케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짐에다가 소독약을 좀 많이 뿌려놨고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도 한 번씩 더 뿌린 다음에 그때 짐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안에 보내주신 언니들에게 하트를 날립니다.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body care를 좀 해보려고 해요. 티엠아이지만 이렇게 팔에 이렇게 팔털이 되게 많답니다. 근데 겨울에는 관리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맨날 히트텍 입고 아우터 같은 걸 입으니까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하니까 어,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팔털 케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팔털 관리를 이 방법으로 한 사 년째 되었는데 얘는 아마 페이스북 광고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필립스의 털 뽑기 기계입니다. 제목이는 아니고 털 뽑기 기계 같은데, 그리고 아프기는 진짜 아파요. 진짜 막 아우 막 욕 나오게 아파요, 사실은. 근데 그게 막 뚝뚝 끊기는 느낌은 아니고 다 뽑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아파요. 제가 오랜만이라 좀 겁이 나긴 하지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걸 켜줍니다. 얘는 wet, dry 둘 다 되는데 일 단계, 이 단계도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아프니까 한 번만 누르면 일 단계, 두 번 누르면 이 단계예요. 저는 일 단계로만 할게요. 아, 아파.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냥 냅두면은 되게 건조하거든요. 왜냐면 피부에도 자극이 많이 가서. 그래서 저는 바디크림을 발라주는데 오늘은 요 닥터방기원의 시카 로션 한번 발라줄게요. 오일리하지도 않고 되게 물 같은 제형인데 보습감을 줘서 요즘 바디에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팔이 되게 매끈하게 됐는데요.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너무 아픈 것 같아서 어, 한쪽 팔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할게요. 너무 아파요. <laughs> 그러면은 조금만 쉬다가 다시 올게요. 안녕. 저는 엄마랑 산책하러 나왔어요. 어머, 저 강아지 봐. 친구를 만났구만. 우와. 안녕. 안녕. 축구공 해줄게. 우와. 우와. 우와.
아니, 그렇게 노골적으로 하면 안 돼.
우와. 되게 많이 눈이 쌓였어요. 저희는 이제 추우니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금 샤워를 하고 왔고 제가 아까 홈 케어 하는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볍게 제가 어떻게 피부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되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해가지고 얼굴이 굉장히 뜨겁고 약간 빨갛고 홍조기가 좀 많이 올라왔는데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요. 제가 영국에 있었을 때 lookfantastic이라는 곳에서 화장품을 많이 샀었는데 lookfantastic 측에서 저에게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받아가지고 많이 써봤는데 피부 결이라든지 아니면 화장 먹는 거를 잘 잡아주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제품은 페리콘 엠디의 Blemish Relief Calming Treatment and Hydrator라는 앰플이에요. 스포이드 형식의 제품이고요. 이런 약간 우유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가볍게 한번 발라줄게요. 이 제품이 홍조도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좀 약간 얼굴을 시원하게 해주는 거라 저는 잘 애용을 하고 있어요. 영국에 사시는 분들께 한번 써보는 거를 강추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도 배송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영국 스킨케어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lookfantastic 웹사이트를 한번 사용해가지고 스킨케어를 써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같은 라인의 페리콘 엠디의 히알루론산 moisturizer를 발라줄게요. 얘는 히알루론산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젤 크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얼굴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줄게요. 얘가 되게 쫀쫀한 제형이랑 흡수가 굉장히 빠르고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줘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 비비랩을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녁마다 콜라겐을 먹는 것도 피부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걸 먹고 잘 테니까 여러분들도 굿밤.